조용해.
뭐라고? 뭐라고? 두렵다고? 뭐가, 뭐가 두려, 뭐가 두려운데? 왜, 왜, 왜? 쌤이 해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다음 거 갑시다. 우리 주어 동사 얘들아, 수일치에서, 수일치에서 중요한 파트입니다. 항상 단수 취급하는 거 있죠? 항상 단수 취급하는 거. 여기 별표 곱하기 세 개. 자, 여러분들 항상 단수를 취급하는 것들 있죠? 요거 이제 별표 곱하기 세 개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이제 문장의 주어 자리에, 문장의 주어 자리에 쌤이 적어놓은 요러한 것들이 이렇게 나오면 항상 단수를 취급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 중에 단수 취급하는 거 다 불러봅시다.
동명사.
응?
ing.
그렇지, 갑니다. 첫 번째, 동명사 주어죠. 이거 색깔 좀 다르게 하겠다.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 그러면 동명사 주어가 나오면 친구 누구 나와야 됩니까?
To.
그렇죠. to 부정사 맞죠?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맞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단수 취급하는 게 아무나 불러봐도 돼요. 괜찮아요.
절인 거.
절 같은 거 있지요. 그러면 간다 간다 뿅 간다. 어디냐면 관계대명사 what 배웠죠. 관계대명사 what 맞지요? 관계대명사 what은 아까 누구랑 다르게 who, whose, which, that과 다르게 좀 뭡니까? 돌연변이죠. 얘는 명사 역할입니다. 알겠죠? 관계대명사 what은 여기 옆에, 옆에 적어놓을까요? 얘들은 명사절 역할입니다. 명사절 역할. 문, 명사가 주어, 뭐야? 명사가 이제 문장인데 명사 역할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접속사 중에서는 접속사 that, 뭐뭐라는 것 있죠. 그 다음에 뭐뭐인지 아닌지의 whether 아시겠죠? that이나 whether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의문사 주어 동사죠. 의문사 주어 동사. 우리 이거를 뭐라 부르죠? 이거를?
간접.
그렇죠. 간접 의문문이라 적습니다. 그죠? 간접 의문문. 요러한 것도 우리 금방 뭡니까? 절이 뭐야? 보통 이제 얘들, 얘들, 얘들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참고로 시험에 좀 잘 나옵니다. 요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잘 나옵니다. 자, 이제 이런 거 말고요. 또 다른 것 중에 우리 이제 얘들이, 이런 애들이 나오면 단수 취급한다 중에 뭐가 있냐면, 자, 하나 적어볼게요. every 알죠? every. every 단수 명사라든지 ev, every인데. every가 뭐야, 이거 진짜. every 또는 each 있죠. each. 이해됐나요? every하고 each입니다. 아니면은 뭡니까? 우리 one of 복수명사 배웠죠? one of 복수명사 배웠죠? one of 복수명사. 그 다음에 이런 것 하나 있습니다. each of 복수입니다. 좀 특이하죠? 자, each of 복수예요. 선생님 잠깐 쳐다보세요. 잘 봐요. 만약에 each가 이렇게 나왔는데 바로 뒤에 뭡니까? 이렇게 단수 명사 오잖아요. 맞지요? 이렇게 오는데 만약에 each가 왔을 때 뭐가 나오면은 of 나오면은 복수 명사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죠? 그래서 each 뒤에는 보통은 단수가 바로 붙는데 만약에 each 다음에 of 오면 무조건 복수입니다. 알겠죠? 하지만 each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each라서 단수 취급해요. 자, 그리고 우리 아까 나왔다 책에도 아까 우리 먼저 나왔었는데 부정대명사 있죠? thing body one. thing.
그 다음에 body 그리고 one이죠. 됐죠? 그리고 이제는 뭡니까? 우리 학문에 S 붙는 거, mathematics 수학 있죠? 그런 거. 그 다음 나라 이름에 United States랑 여러분들 그 필리핀 있죠? 필리핀 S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명, 우리 그 병 이름 중에 우리 걸릴 수 있는 병 중에 diabetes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당뇨병이야. 당뇨병. 여기 당뇨병이라는데 diabetes S 붙어 있지만 얘는 단수 취급합니다. 아시겠죠? 요러한 것들이 나오면 요러한 것들이 나오면 반드시 쌤 적어놨죠? 일반 동사 할 때는 S 붙이고요. 비동사 할 때는 is나 was 쓰는 단수 취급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여기가 어디 있는 거냐면 바로 페이지 삼십삼 쪽부터 있는 내용이거든요. 삼십삼 쪽부터 있는 내용이지롱. 그런데 아직은 안, 안 끝났다. <laughs> 자, 일단은 설명 좀 더 할게요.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선생님, 그러면 단수만 취급하면 복수가 섭섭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섭섭해할 수 있기 때문에 뭡니까? 항상 복수 취급하는 것들 어 들어가 있네. <laughs> 알려줄게요. 항상 여러분 복수 취급하는 경우에는 누가 있냐면요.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 배웠죠. 이번에는 the 플러스 형용사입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우리 이런 거 있잖아. 가난한 사람들 하면 우리 보통 이렇게 the poor 하잖아. 맞지요? The poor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the poor 같은 거. 그 다음에 the 플러스 뭐냐면 또 피피. 있죠? The 피피. 뭐 예를 들면 부상당한 사람들이라면 the injured 하면 되겠죠. 맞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해됐죠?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those who입니다. those who. 요 who 이하가 이제 those 꾸며주는데 얘도 뭡니까? 해석할 때 뭐뭐 한 사람들로 해석합니다. 알겠죠? 뭐뭐 한 사람들로 해석하거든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 나오잖아. 지금 먼저 the 플러스 형용사 또는 the 피피나 those who 나오면요. 여기에 일반 동사일 때는 s를 붙이면 안 되죠. 아까 말했죠. 내가 복수니까 s 붙이면 안 되고요. 비동사 할 때는 are이나 were, were 쓰면 되겠죠. 맞나요? are이나 were 쓰면 됩니다. 이해됐죠? 어. 그래서 항상 복수 취급하는 경우 이제 우리 이건 알잖아. 뭐 people 알잖아. 맞죠? people 같은 거 있죠. 그다음 뭐 police도 복수 취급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고등학교에서는 the 형용사, the 피피, those who가 복수 취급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는 쌤이 설명부터 쭉 해놓고 알겠죠? 쭉 해놓고 그냥 문제 풀러갑시다. 이 번에 보시면 여러분 이제 그 밑에 있는 이 번 있죠. 우리 A of B 수일치하는 거 있죠. 맞죠? A of B 수일치할 때 이렇게 이 생긴 모양 어찌 되냐면 요 of B가 앞에 A 꾸며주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이래 생긴 거예요. A of B 나올 때는 항상 우리 헷갈리잖아요. 맞죠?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우리 그거 배웠잖아. 우리 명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앞에 있는 꾸며준다 했죠. 맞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디에 수 맞춰주는 거냐면 A에 수 맞춰주는 게 맞아요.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제일 처음에 했던 뭡니까? 페이지에서 명사 꾸며줄 때 전치사 플러스 명사 꾸며준다 했죠. 그거는 맞거든요. 그런데 쌤이 여기 지금 적어주는 동그라, 동그라미 일 번이랑 있잖아요. 요 동그라미 이 번 있죠, 여러분 이거. 얘들은요, 저거 A of B 수일치에서 뭐냐면 적어놓읍시다. 이거 예외입니다. 예외.
A of B 수일치 좀 예외되는 경우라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말해주는 대로 외우세요. 알겠죠? 일 번 부분 표현의 수일치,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을 겁니다. 부분 표현의 수일치. 이거는 어떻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외울 때 대부분 반나 이렇게 외우세요. 뭐라고 외우라고요? 대부분 반나. 전만 또 이상한 드립 친다. 그렇죠. 맞아요. 앞에 대부분 할 때 대, 부분 할 때 부, 분수나 퍼센트의 분, 절반, 반, 나머지 나 있죠. 그래서 외울 때 대부분 반나로 외우세요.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보냐면 대부분은 앞에 most, many, all, the majority 이렇게 나올 거고 부분은 part랑 some 있죠. 맞죠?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다음 분수는 예시입니다. 뭐 삼분의 일, 뭐 사분의 삼, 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거. 그 다음에 절반은 half죠. half, half죠. 나머지는 the rest 맞죠? 그럼 일단 이거 외울 때 무조건 대부분 반나로 외우시고요. 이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수일치하느냐? 자, of, 아이고, <laughs> 형광펜으로 했을래 했지 내가. 자, 여기 보시면 of D, of D의 뭡니까? 명사와 of 뒤에 있는 명사와 동사 수일치하는 겁니다. of 뒤에 있는 명사랑 동사 수일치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of 뒤에 있는 명사. 그 말은 즉슨 바로 누구죠? 여기 있는 이 명사 있죠? 이 명사. 이 명사랑 이 동사랑 둘이 뭐 해줘야 된다? 수일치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겁니다. 우리나라 말로 얘들아 이거잖아. 봐봐. 대부분 선생님 이십 퍼센트는 하나 이상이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영어죠? 예, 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주어가 아니라 이거 주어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얘들아 해석하면 빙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무조건 대부분 반나로 외우라고. 대부분 반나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럼 얘 나오는 뒤에 명사랑 동사 수 맞추면 되거든요. 뒤에 보면 문제 나중에 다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요. 자, 또 다른 표현 중에 얘들아 이것도 좀 희한하죠, 말이. 어복복 더복단으로 외우세요. 선생님 옛날에 대학교 때 토익 학원 다닐 때 그때 당시에 토익 가르쳤던 쌤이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억해서 내가 써먹는 건데 어복복 더복단입니다. 뭔 소리냐? 보세요. 어복복 할 때 여러분 제일 앞에 보시면 이걸로 시작하죠. A number로 시작하죠. A 줄 거 볼래? A number of 복수명사입니다. 그럼 말 되지 이거. A number of 복수명사제. 그럼 무슨 동사라고 이거? 복수동사. 그럼 여기에 일반 동사일 때는 s 붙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비동사일 때는 are이나 뭐 쓴다? were 쓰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어복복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게 왜 이렇게 되는데요? 잘 봐요. A number of 해석할 때 우리가 많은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많은 복수명사들, 얘가 주어잖아. 얘가 복수명사가 주어니까 복수동사 맞지요? 그래서 어복복입니다. 어복복 뾰 이렇게 갑니다. 알겠죠? 어복복. 그런데 더복단은 뭐냐면요. 더복단은 뭐냐면 The 줄 것이고요. Number of 복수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중간에는 무조건 복수명사 와야 돼. 알겠죠? A number of든 the number of든 복수명사입니다. 근데 the number of 복수명사는 무슨 동사라고? 단수. 그렇죠. 그러면 일반 동사 할 때는 뭐 붙인다? S 붙여야 됩니다. 비동사 할 때는 is나 was를 쓰는 거거든요. 이해됐죠? The 복단인데 선생님, 얘도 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때 해석은 복수명사들의 수, 얘가 주어다. 얘 단수 주어잖아. 맞죠? 얘 단수 주어죠. 그러니까 단수 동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원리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A of B 중에 뭐 나오면 a 복복, the 복단 나오면 a 복복, the 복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게 이제 부분 표현 수일치할 때 중요한 두 가지입니다. 요게 이제 내신이나 우리 종종 어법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알겠죠? 뭐 다 알 필요 없으니까는 기억하는 뭐 기억해라? 대부분 봤나? 맞지요? 그 다음에 a 복복, the 복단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돼지랑 문제 풀러 갑시다. 어디 가냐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삼십삼 쪽에, 맞죠? 삼십삼 쪽에 있는 그 케이스 일 번은 현영이가 현영이가 그 다음에 케이스 이 번은 현영이가, 맞죠? 익명 뭐야, 이 뭐 신변 보호 해드립니다. 맞죠? 시 또 그거 풀고 난 다음에 얘들아, 그 다음에 삼십오 쪽에 있는 케이스 일, 이하고 뒤에 케이스 삼, 사 있죠?
네.
자, horse는 현영이가, 맞죠? 짝스는 현영이가. 시작. 음.